자, 작업, 작업을 해주세요.
네, 뭐 어떻게 작업해드려요?
구경, 구경!
<laughs>
어디 갔어? 아, 자, 내가 볼게. 자, 설명.
네, 그래서 어플에서 아름 공간을 받으면 네, 이걸 이제 나오거든요. 거기서 선택. 여기 아무거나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일단 이걸 선택했어요. 네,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제 이건 코드로 가거든요. 코드로 가게 되면 이제 여기서 화면에 여기 만들어진 비아이엠 그 모델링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.
네. 네, 아, 잠깐.
그리고 지금 여기 스케일을 조정할 수 있으니까 스케일을 <laughs> 조정하면 이렇게 되고, 그리고 rotate를 하면 여기 rotate하는 형식으로 볼 수 있는 거죠.
그죠? 그래서, 네. 좀 더 이미지 크게 해주면 되나요?
네, 가능하신데, 아 잠깐만요.
크게, 모델을 크게 조금.
네, 여기 이렇게. 아이고, <laughs> 잠깐만요. 손가락이 네, 익숙치 않아서 이렇게 하는데, 네, 이걸 조정할 수 있어요.
익숙치 않아. <laughs> 마커 베이스로 볼 수 있다는 거죠. 이렇게.
네. 그리고 원하면은.